깨어있는 삶을 사는 법. 성경이나 불경은 깨어있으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뭐가 깨어있는 삶인지에 대해서는 오해하시거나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하라는 것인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깨어있는 삶이란 세 가지 조건의 충족을 필요로 합니다. 그것은 지금 여기를 사는 것, 오직 사실만을 보며 사는 것, 그리고 우주 전체 의식으로 자기 언행을 객관적으로 지켜보는 것입니다. 첫째, 지금 여기에 먼저 충실하라. 지금 여기를 산다는 건 생각이 과거나 미래로 너무 쏘다니면 지금 현재 자신이 발딛고 서 있는 현실적 기반이 약화되거나 알지 못하는 사이에 서서히 무너질 수 있으니 지금 여기에 먼저 충실하라는 것입니다. 둘째, 항상 사실만을 보면서 감정이나 두려움에 휩쓸리지 말라. 오직 사실만을 보라는 것은 내 생각과 관점이 아직 완전하지도 못하면서 타인과 자신의 언행에 대해 좋거나 나쁘게 해석하여 그 해석이 만들어낸 이야기 속에 쉽게 빠지지 말며 항상 사실만을 보면서 감정이나 두려움에 휩쓸리지 않은 채 침착하게 대처하란 뜻입니다. 셋째, 일상에서 주관을 벗어나 객관성을 가지라. 우주 전체 의식 또는 하나님의 시선은 가장 객관적인 눈길이니 그 눈길로 매사를 대할 때에 주관을 배제하고 객관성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 시선을 갖는 방법은 간단하니 단지 자기의 주관적 편견과 해석만 내려놓으면 이미 내 안에 계신 신의 시선이 작동하게 됩니다. 이 세 가지를 잘 염두에 두고 살아가면 저절로 매사에 깨어있게 됩니다.
내 삶의 방식이 저절로 작은 일에 쉽게 흥분하지 않으며 오래 참고 항상 마음이 따스하고 평화로우며 인자하게 됩니다. 그 외에 가장 중요한 지혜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깨어있는 삶이란 내가 생각으로 항상 깨어있어야겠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처럼 내 삶 속에서 자연히 나의 맑고 밝은 영성이 작동하도록 내 삶을 지배하는 평소의 잘못된 자세와 습관을 바꾸는 데 달려 있습니다.